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.
이천십이 년 여름 메이플스토리 기자간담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Get alright!
아, 뭐야, 엔피씨잖아.
엔피씨가 우릴 부른 거야?
지금 제가 메이플 엔피씨라고 완전 무시하는 겁니까? 저는 메이플 월드의 엔피씨이기도 하지만 프로듀서이기도 한 벼루입니다. 그래서 특별히 제가 메이플 스토리의 여름방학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국내 게임 업계가 외세의 침공으로 흔들리고 있는 이때 메이플 스토리는 이천십이 년 여름을 깜짝 놀라게 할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에 대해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?
안녕하세요, 카산드라 기자입니다. 여름방학이래봤자 주말마다 하는 핫타임이나 확대하자는 거 아닙니까?
썬콜이 전기세 내는 소리 같군요.
아니 그럼 썬콜이 이제까지 전기세를 안 냈단 말인가요?
기자님, 자꾸 이상한 질문하면 빨리 눕는다.
그럼 대체 이번 여름방학 업데이트의 핵심은 무엇입니까?
우선 메이플 스토리에 가장 많은 변화를 가져왔던 빅뱅 업데이트를 기억하십니까? 빅뱅 그 이상의 변화, 바로 메이플스토리 템페스트입니다. <laughs>
템페스트? 템페스트는 무슨 의미인가요?
칠월 오일 업데이트되는 템페스트 폭풍의 서막은 캐릭터의 사 차 전직이 백이십 레벨에서 백 레벨로, 삼 차 전직은 칠십 레벨에서 육십 레벨로 파격적으로 빨라집니다. 전직이 더욱 빨라진 만큼 레벨업이 더욱 쉬워지겠죠? 또한 백 레벨에서 사 차 전직을 하는 만큼 그 이상의 초고레벨 유저를 위한 깜짝 놀랄 업데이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템페스트에 이어 더욱 메이플 스토리를 뜨거워지게 달굴 두 번째 이야기, 신규 캐릭터의 등장입니다.
직업은 뭔가요?
캐릭터요? 어떤 캐릭터죠?
이번 캐릭터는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마법사 루미너스입니다. 루미너스는 과거에 검은 마법사를 봉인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 최후의 영웅이죠.
루미너스? 빛과 어둠이 공존한다는 것이 정확히 무슨 뜻이죠?
루미너스는 빛의 힘을 수호하는 비밀단체의 일원이었지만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인해 검은 마법사의 힘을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. 유저들은 루미너스를 통해 검은 마법사의 강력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
검은 마법사라고요? 메이플월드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?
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빛, 어둠 그 어느 쪽을 선택하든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! <laughs>
드디어 검은 마법사의 전말이 밝혀지는 겁니까?
그건 루미너스를 잇는 또 다른 업데이트를 기다리신다면 해답이 될까요?
점점 흥미로운데요. 메이플스토리에 있어서 이번 업데이트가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가요?
메이플스토리 템페스트, 루미너스, 빛과 어둠의 선택편에서 직접 경험하십시오. 드디어 검은 마법사 봉인전의 실체가 드러나게 됩니다. <laughs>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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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지금까지 메이플에서 전혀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종족이 탄생합니다. 새로운 적과 새로운 대륙으로 메이플월드의 모든 것은 변할 것입니다. Right now!
대체 저건 뭡니까? 한 말씀만 해주세요. 아우, 저 그냥 가지 마시고요.